민주통합당 대표 이용선입니다. 박홍근 한국청년연합 전 대표 출판기념회에 참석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박 대표는 뭐 잘 아시다시피 예, 젊은 시절에는 학생운동의 리더로서 청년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라는 말대로 우리 사회의 변화를 위해서 어릴 때부터 앞장서 뛰었던 일꾼입니다. 또한 사회에 나와서는 한국청년연합 말표현대로 각 지역에 있는 전국의 청년들을 리더로 조직화하고 지역의 변화의 일꾼으로 교육하는 데 몸바쳐 왔습니다. 이제는 그 열정과 패기를 중랑구의 지역정치를 바꾸고 한국정치를 바꾸는데 투신하기로 했다는 소식을 듣고 참 한국정치 변화에도 큰 기여를 하겠구나 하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. 새로운 젊은 주역들이 정치 변화에 큰 물결을 이끌고 있습니다. 이런 시대에 젊은 정치 주역이 될 수 있는 우리 박홍근 대표 같은 분들이 한국 정치의 중심에 서서 지역 정치와 나라 정치를 바꾸는데 나선다면 아마 한국 정치도 크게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 첫 출발하는 출판기념회가 성황리에 잘 끝나고 박 대표 앞날에도 큰 건승이 있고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가내에도 큰 평안과 복이 있기를, 또 연말을 잘 보내시기를 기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